오백오십사 번째입니다. 가능성은 반반이다. 내 장담하는데 가능성은 반반입니다. 모욕, 장담. 가능성 반반이다. 그건 애도 맞추겠어. 내가 말한 반반은 그런 반반이 아닙니다. 전문가로서 얘기하는 반반입니다. 아니, 그거나 그건 아니요. 난 모든 가능성을 있는 대로 전부 검토한 끝에 반반이라 하는 겁니다. 될 가능성, 예를 들어서 사십, 오십 퍼센트 가까이. 또 안 될 가능성도, 그죠? 오십 퍼센트 가까이. 이렇게 나왔다는 게 결과가, 결과물이에요. 이 중 어떤 변수가 생기든가 변하면 되는 쪽인지 아닌지를 금방 알 수 있게 된다, 이 말입니다. 그죠? 모든 변수가 총망라돼서 가만히 되어 있는 거죠. 그죠? 어떤 변수가 생기면 그걸 딱 집어넣으면은 결과물이 바로바로 나오지 않습니까? 엑셀을 써보신 사람이라면 무슨 말인지 대충 아실 수 있겠죠. 그죠? 남 말을 너무 쉽게 듣고 판단하면 안 된다. 생각 없이 무턱대고 지른 걸로 받아들여도 안 된다. 역지사지로 그대가 하는 말, 하는 행동 모두가 다 어떤 이유나 근거가 있어서 비로소 그렇게 말하고 행동하는 거 아닌가 말이다. 만약 아닌 채로 그랬다면 정말 나쁜 사람이란 말 들어도 싼 거 아닌가. 왜냐면 그 결과가 미치는 영향이 엄청날 수 있으므로. 특히 그대가 무식한데 힘은 있다면 최악의 경우가 발생하겠죠. 이제 장담하는데 가능성은 반반입니다. <clears throat> 뭐요? 장담? 가능성 반반이다. 그건 애도 맞추겠어. 내가 말한 반반은 그런 반반이 아닙니다. 전문가로서 얘기하는 반반입니다. 아니, 그거나 그건 아니요. 난 모든 가능성을 있는 대로 전부 검토한 끝에 반반이라 하는 겁니다. 이 중 어떤 변수가 생기든가 변하면 되는 쪽인지 아닌지를 금방 알 수 있게 된다, 이 말입니다.